안녕하세요. 엘에이의 정교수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도 전 세계 어떤 민족보다 성실하고 똑똑한 한인 이민자들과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의 경제 독립과 금융 지식을 위해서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속보로 테슬라 올해 백만 대 가능하다라는 소식과 슈퍼 부양책이 온다, S&P 오백 지수 최대 삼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십 년물 금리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 십 년물 금리의 흐름 때문에 아, 계속해서 그 빅테크 주식, tech 주식들이 굉장히 데미지를 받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그림은요, 오 일치, 지난 오 일간의 아, 그 금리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제법 안정감을 가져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십칠 불 중반까지 올랐다가 계속해서 내리막을 가고 있죠. 아, 이 금리가요, 가파르게만 안 오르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십칠 점 중반에서 계속 내려가지고 십육 점 일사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흐름이, 흐름이 가파르게 오르다가 굉장히 좀 안정감을 가지는 듯한 모습인데요. 자, 이런 모습이 결국 주식시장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치니까, 아, 우리가 계속 이렇게 흐름이 좀 가기를 좀 바라는 마음으로 본론 들어갑니다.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나왔는데요. 메이저 신문사인 뉴욕타임즈에서도 어, 굉장히 비중 있게 다뤘는데요. 바이든이 두 번째 부양책을 발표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바이든의 두 번째 부양책은요, 어마어마한 규모라서 슈퍼 부양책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슈퍼 부양책이요, 다음 주에 발표를 공식적으로 아주 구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발표를 한다라고 하니까요. 자, 다음 주 날짜는요, 정확히는 삼월 삼십일일입니다. 수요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일인데 그때 여러분 모두가 관심 있게, 아, 우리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그런데 그 전에 뉴욕타임즈가 아, 바이든의 그 슈퍼 부양책의 규모 그리고 어떤 것들이 포함될 것인가에 대해서, 어, 대차, 대체적으로 이제 예측을 해놨거든요. 그 중요한 내용들 좀 뽑아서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부양책의 내용에 대해서는요, 뉴욕타임즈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the plan이 어떠냐, 그 규모가 어느 규모냐라고 했을 때 three trillion and four trillion 그 사이가 되겠다라는 거야. Between three trillion and four trillion. 자, 한국말로 이게 삼 조 달러라고 얘기합니까? 제가 자세히 모르겠는데요. 자, 어, three trillion, four trillion, 삼 조에서 사 조 달러에 이르는 규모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 지난번에 원 포인트 나인 trillion 달러의 부양책을 발표했었죠. 자, 그 원 포인트 나인 trillion 달러에 그 비하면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준이에요, 이번에 부양책이. 그래서, 어, 이건 그냥 부양책이 아니라 슈퍼 부양책이라고 합니다. 사실 지난번에 원 포인트 나인 trillion 달러도 너무 많다라고, 어, 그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이번엔 그거의 두 배를 더 사용해서, 어, 이 쏟아붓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미국입니다. 아, 미국에 저도 이십 년 이상 살아, 살면서 느끼는 건데요. 미국은 달러를 기본적으로 찍어낼 수가 있잖아요. 기축통화의 국가 아닙니까? 그래서 어, 자신들이 찍고 싶으면 무한대로 찍어낼 수가 있어요. 아, 물론 또 거기에 따른 부작용들이 있겠지만 충분히 그걸 관리가 가능해요. 자, 어찌됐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어지는 부양책의 규모가 three to four trillion 달러 그 사이가 된다니까 지난번보다 두 배는 어, 큰 규모의 슈퍼 부양책이 온다라는 거예요. 자, 어, 그 용도를 보면요. 지난번에는 개인에게 거의 집중이 됐잖아요. 그죠? 근데 이번에는 부양책의 이름이 어, 그 인프라에 거의 다 들어가기 때문에 어, 국가를 아예 그냥 뒤집어 엎는 거 세우는 거죠. 아, 마치 그 천구백 년대의 초반에 그 루즈벨트 대통령이 어, 미국이 대공황이 왔을 때에 굉장히 경제가 어려웠잖아요. 그때 뉴딜 정책을 통해서 경제를 완전히 탈바꿈시켰듯이, 새롭게 반등시켰듯이 이번에 이 바이든도 코로나 십구 때문에 경제가 무너져 있는데 그 경제를 완전히 뒤집어 엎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완전히 미국이 주도하는 새로운 신경제로 들어가겠다라는 그 취지에서 이번에는 어, 이 거의 사조 달러에 이르는 그 부양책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삼, 사조 달러에 이르는 이 어마무시한 슈퍼 부양책이 쏟아지게 되면요, five million new job이 잉태된다라는 거예요. 즉 오백만 개 이상의 새 일자리가 창조되는데, 자, 그 오백만 개 일자리는 지난 코로나 십구 때문에 여러 어떤 가게들과 retail shop들과 이 작은 어떤 그 중소 기업들, 여러 기업들이 망했지 않습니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직업을 잃었는데, 어, 이번에 새로운 부양책을 통해서 인프라를 깔기 시작하면은 오백만 개의 새로운 job이 생겨서 충분히 그걸 다 메꿔 넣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슈퍼 부양책이 쏟아 부어진다면 경제에는 어떤 효과가 나타나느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자, 이 슈퍼 부양책의 효과는 어떤 거냐면요. 자, 미국의 삼 대 은행 중에 하나인 Bank of America, 저도 Bank of America에 제 account가 있는데요. 자, 이 Bank of America가 추산한 거예요. 자, 예측한 건데 다음 주에 발표가 되면, 구체적인 수치가 발표되면 더 구체적으로 우리 예측을 해볼 수 있는데 현재까지 나온 자료를 가지고 Bank of America에서 분석한 자료입니다. 충분히 우리가 또 주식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한번 살펴봅니다. 자, 이 부양책이요. 이번에 어떤 효과를 가지냐면은 지디피의 아, 단기적으로 in the short run입니다. In the short run two, two, 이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사이에 그 boost를 가져올 거라는 거예요. 즉 GDP 성장이 단기적으로는 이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최대 구 퍼센트까지 그런 효과가 나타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considerably more in the long run. 장기적인 안목에서는 그거보다 더 하다, 더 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장기적으로는 이게 결국은 어, 속도가 붙기 때문에 훨씬 더 GDP 성장률에 어, 플러스 효과가 나타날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파란색 부분 보게 되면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Each one percent move in U S G D P growth. 자, 미국의 GDP 성장의 일 퍼센트가 오르게 되면, 즉 미, 미국의 GDP 성장이 일 퍼센트가 생기면요. 그 일 퍼센트는 roughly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면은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의 성장인데 어떤 성장이냐면 S&P 오백 지수에 가입되어져 있는 회사들, 즉 미국의 대표적인 기업들이죠. 테슬라도 여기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미국의 대표적인 기업들의 어닝이 무려 삼에서 사 퍼센트까지 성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지디피가 일 퍼센트 성장하면 어, S&P 가입된 회사들의 평균적으로 삼에서 사 퍼센트 이상의 어닝 수익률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게 굉장히 놀라운 사실인데요. 이 부분을 수치적으로 디테일하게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살펴본 내용을요, 구체적인 수치화 시켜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자, 올해 미국의 GDP 성장률에 대한 예측에 대해서 아, 그 육 퍼센트 정도라고 신입 재무부 장관 재넷 옐런이 예측을 한 거거든요. 자, 재무부 장관이 그 모든 경제 상황을 고려해서 올해는 육 퍼센트 정도 반등할 것이다, 지디피가 성장할 것이다 예측했거든요. 자, 그럼 육 퍼센트 GDP 성장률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계산을 해보게 되면요. 자, 육 퍼센트인데 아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분석에 의하면은 이 GDP 성장의 일 퍼센트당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오를 거라 그랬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삼과 사를 각각 나눠서 보게 되면 자, 육 퍼센트 곱하기 삼 퍼센트 최소치를 넣었을 때에 십팔 퍼센트 성장한다라는 거고요. 자, 육 퍼센트에다가 사 퍼센트 성장한다라고 했을 때 그럼 육, 사, 이십, 이십사 퍼센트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 올해 적어도 십팔에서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아, 그 S&P 오백에 가입된 회사들의 어닝 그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성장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빨간색으로 표시한 것처럼 어, 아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분석에 하면은 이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인데 최대치를 잡아서 구 퍼센트를 잡게 되면요. 지디피가 구 퍼센트 성장한다라고 가정하고 그리고 사 퍼센트를 집어넣게 되면은 구 곱하기 사가 되죠. 그러면 사, 구, 삼십육, 삼십육 퍼센트의 최대치가 나오는 거예요. 무려 삼십육 퍼센트의 에스앤피의 오백에 가입된 회사들의 그 어닝이 성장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올 한 해 S&P 오백이라고 하면 미국의 가장 좋은 회사들만 다 모아놓은 거 아닙니까? 그 회사들의 어, 올해 평균 삼십육 퍼센트의 성장률을 가져온다는 거, 거칠게 표현한다면요. 자, 테슬라 같은 또 좋은 기업들은 더 많이 성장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오십 퍼센트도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 더 많이 올 백 퍼센트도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슈퍼 부양책이 투입되면요. 이, 이런 엄청난 그 인프라 그 여러분 그를 만들어내는 이런 부양책이 쏟아 부어지게 되면요.
S&P 오백에 가입된 이 주식시장이 엄청난 활기를 띨 수 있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을 위해서 테슬라에겐 도대체 부양책이 어떤 의미가 있냐라는 거예요. 이번에 어, 이 슈퍼 부양책이 투입이 되면 테슬라에게 어떤 효과를 가져오냐라는 거거든요. 자, 먼저 게리 블랙 얘기를 잠깐만 보고 가겠습니다. 자, 게리 블랙은요, 오랫동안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테슬라의 catalyst, 테슬라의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 중에 첫 번째 요인이 뭐냐? 바이든의 칠천오백 불 이브이 tax credit이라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설명드렸고 뭐 이전에도 많이 설명드렸는데요. 자, 첫 번째로 꼽은 게 뭐냐면 바이든이 발표할 칠천오백 불 그 크레딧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자, 이것을 가지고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 슈퍼 부양책이 투입되게 되면 테슬라에게 좋은 그 이유들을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조금 전에 게리 블랙도 얘기한 것처럼 칠천오백 불의 전기차 tax credit이죠. 즉 칠천오백 불을 discount 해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최근에 테슬라가 가격을 올리고 있잖아요. 아, 테슬라가 그 모델 Y, 모델 뭐 이 모델과 관련된 여러 차들에 대한 가격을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것을 고려해서 올리는 거예요. 칠천오백 불의 크레딧이 오면 discount 되니까, 어차피 discount 되니까 가격을 좀 더 올려놓는 겁니다. 그래야 또 마진도 더 생기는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뭐냐면 파란색 부분인데요. 아, 이번 그 바이든의 그 슈퍼 부양책에 포함된 것이 바로 전국 단위로 across the country, 전국 단위의 아, charging station을 설치하겠다라는 거예요. 인프, 전기차 인프라를 깔겠다라는 거예요. across country, 전 미국에 다 깔겠다라는 거예요. 자, 전 미국의 여러분 이 charging station, 아, 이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주유소 같은 걸 설치한다란 말은 전국 단위로 결국 전기차 시대를 더 빨리 앞당기겠다라는 거죠. 즉 이게 결국 기후와 환경 문제와 다 관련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빨간색 부분인데 별거 아니에요. Property Investment Tax Credit인데요. 이걸 무려 삼만 불에서 이십만 불까지 지원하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요. 빨간색 부분은. 자, 이 부분은 아, 아파트나 혹은 공공기관이나 큰 빌딩 있죠. 아파트나 큰 빌딩에 전기차 충전 그, 에너, 그 에너지를 할 수 있는 그 wall 있죠. Powerwall이나 이런 걸 설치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보조금을 지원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파트나 또 어, 공적인 건물 기관이나 이런 기무, 그 건물들의 어, 전기 충전 시스템을 설치하려면 돈이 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자기 돈으로 하려고 하면 아깝잖아요. 근데 어, 건물당 그것을 설치를 하게 되면 정부에서 지원하겠다라는 거죠. 삼만 불에서 무려 이십만 불까지 그 사이즈에 따라 지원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도 결국은 테슬라에 굉장히 좋은 거죠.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제가 어, 초록색으로 했는데 clean energy입니다. 어, clean energy 분야는 아마 다음 주 발표 때도 구체적으로 아마 여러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지금 계속해서 바이든 행정부가 그 부분을 어, 자료화하고 있다니까요. 클린 에너지는 결국 어떤 거냐면요. 크게 말하면 태양광 혹은 바람이거든요. 풍력 같은 건데 어, 태양광은 또 테슬라가 지금 굉장히 지, 집중해서 또 발전에 발전을 더 거듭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클린 에너지의 인프라가 결정이 되고 여기에 돈이 투입되기 시작하면요. 테슬라에게 어, 정말 앞으로 오 년, 십 년은 또 정말 황금기가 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런 걸 보면요. 어, 이번에 이 슈퍼 부양책, 어마무시한 부양책이 투입되면 테슬라에겐 정말 유리한 조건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런 걸 생각하면요. 여러분 테슬라에서는 걱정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다룰 소식은요, 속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내용이 공개되어졌는데요. 이 소여가 어, 이 얘기를 전달했습니다. 어, 일론 머스크가요, 오늘 회사 내에서, 회사 전체 회의에서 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올해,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 테슬라가 백만 대를 delivery 할 가능성이 높다. 백만 대 delivery를 할 수 있다라고 깜짝 발표를 한 거예요. 당연히 회사에서 발표하게 되면 이게 여러분 다른 언론으로 흘러가게끔 되잖아요. 그죠? 다 그런 걸 예상하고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올해 백만 대도 delivery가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정말 좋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일론 머스크가 뭘 언급했냐면 기가 샹하이, 즉 상하이 공장이 확장되고 있다. 어, 최근에도 루머가 나왔죠. 더 확장되고 있다. 어, 더 키워서 매년 백만 대 이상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규모로 어, 이 중국 공장도 변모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요. This year will be great. 정말 올해 엄청날 거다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는 should be even better. 자, 이천이십이 내년은 더 좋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올해도 좋지만 위대한 해가 되겠지만 내년에는 더 좋을 것이라고 일론 머스크가 어, 오늘 회사 전체에서 얘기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쯤 되면 이런 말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테슬라 걱정이에요. 감사합니다. 엘에이의 정교수 티비였습니다.